위드미니 안녕하세요. 삼성전시장 박종훈 주임입니다. 오늘은 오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가지 행사와 오월달만의 프로모션을 준비했는데요. 아무래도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이나 여러가지 행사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전자 보험 프로모션인데요. 미니 차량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일 년 동안 무상으로 운전자 보험을 지원해드립니다. 두 번째, S나 jcw 일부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보험료가 지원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일부 S나 jcw 모델에 한해서 오십만 원 그리고 또 백만 원 최대 일 회 보험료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일 번에서 말씀드렸던 운전자 보험은 사람에 대한 보험이고요. 이 지금 방금 말씀드린 보험은 차량에 대한 보험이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중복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틴팅 프로모션입니다. 파이낸스를 이용해 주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스미스원 티 원 틴팅과 하이패스를 무상으로 지원해 드립니다. 자, 네 번째, 미니에서 가장 유니크한 트렁크를 가지고 있는 클럽맨만을 위한 프로모션인데요. 운용 리스와 렌트를 이용하시는 분들께 잔존 가치를 이 퍼센트 더 지원해드리는 프로모션입니다. 다섯 번째, 풀 케어 프로모션입니다. 스마일 할부나 스마일 운용 리스 같은 잔존 가치가 보장되는 상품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 차량의 문코, 덴트 함몰, 앞유리 파손, 타이어 휠 파손, 스마트키 분실에 대해서 보장해드리는 풀 케어 서비스를 무료로 일 년간 지원을 해드립니다. 스마트키 같은 경우는 분실하시게 되면은 한번 다시 구매를 하시는데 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 이거 하나만 받으셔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프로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차종에 상관없이 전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미니 전기차 고객님들을 위한 특별 프로모션인데요. 전기차 파이낸스 할부 그리고 리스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 위 조건에 부합되는 차량 사고 시 신차로 교환해드리는 신차 프로그램과 차량 방전되었을 때 방전이 되거나 이제 운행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을 때 긴급 견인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에스오에스 서비스를 지원을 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서머 백 지원 프로모션입니다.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 컨버터블 그리고 전기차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여름을 맞이해서 서머 백을 지원을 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재구매 고객님들께 카푸치노 호텔 바우처가 제공이 되는데요. 이 바우처는 이 일 숙박이랑 그리고 오만 원 시금 바우처에 발레 파킹까지 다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차종에 따라서 일 퍼센트에서 전기차의 경우 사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 혜택이 적용이 되는데요. 보조금까지 생각을 하시면 한 천만 원 이상까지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서 지금 마침 전기차 에디션인 젠지 에디션이 출시한 지금 시점에서 재구매 혜택을 받으시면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미니에서는 꾸준히 다양하게 에디션 모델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유니크한 차량을 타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에디션 모델 출시한 지금, 지금이 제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날부터 주말까지 전시장에 방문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플레이모빌 두 개를 이제 무료로 증정을 해드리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 행사는 사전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월달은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행사를 앞으로도 더 준비 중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월 초에 비해서 차량의 입항이 점점 줄고 있는데요. 차량의 출고 일정이나 재고 상황 등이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특별하게 준비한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어, 저에게 오월달에 계약을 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프리미엄 반사 필름 썬팅인 글라스 틴트 선셋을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필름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는 내부가 잘 안 보이고 내부에서는 또 외부가 잘 보이는 그런 썬팅입니다. 이 썬팅을 오월달에 저에게 계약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원하시는 차량과 원하시는 차량의 색상 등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